아득한 옛날 깊은 산골짜기 아래 자리 잡은 아늑한 마을에 이름난 부자 박영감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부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흉년이 들었을 때 가난한 이들의 땅을 헐값에 사들이거나 높은 이자로 곡식을 빌려주고 불린 것이라는 흉흉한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그의 거대한 기와집은 주변의 초가집들을 위압하듯 서 있었고 곳간에는 곡식이 썩어날 지경이었지만 그는 굶주린 이웃에게 쌀 한 톨 나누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 인색함과 탐욕스러움은 온 마을에 자자하여 사람들은 그를 박생떼라 부르며 뒤에서 손가락질했지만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한 이들은 어쩔 수 없이 그의 집에서 머슴살이를 하거나 소작을 붙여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복없는 시집에는 효부가 난다고 했던가요? 박영감에게는 수연이라는 이름의 마음씨 곱고 행실이 바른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몰락한 양반 가문의 딸로 집안을 일으키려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박영감의 외아들 민준에게 시집을 왔습니다. 남편 민준은 심성은 착했으나 아버지의 기세에 눌려 아무 말도 못하고 사는 유약한 사람이었고 수연은 그런 남편과 포악한 시아버지 밑에서 숨막히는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시아버지의 그릇된 행동을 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웠고 남편에게 조심스레 이야기해보거나 시아버지께 부드러운 말로 간언하려 애썼지만 박영감은 코웃음만 칠 뿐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수연은 자신의 도리와 시아버지에 대한 양심 사이에서 남몰래 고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청명한 가을날 한 도인이 우연히 이 마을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평범한 행색이었으나 눈빛만은 예리하여 사람의 속을 꿰뚫어 보는 듯했습니다. 마을 어귀에서 쉬던 도인은 사람들의 수군거림 속에서 박영감의 악명 높은 행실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과연 소문이 사실인지 또 그 그릇됨이 어느 정도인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어진 도인은 박영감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넓은 대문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도사는 박영감이 마당에서 일하던 머슴의 실수를 트집잡아 불호령을 내리며 발길질까지 하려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 오만방자하고 잔인한 모습은 듣던 소문 그대로였습니다. 도사는 그런 박영감 앞에 다가가 깊이 허리를 숙이며 공손히 예를 갖추어 말했습니다.
영감님께 인사 올립니다. 소승은 세상을 떠도는 수행자인데 먼 길을 오느라 기력이 다하고 호기가 져서 염치 불구하고 찾아왔습니다. 부디 자비를 베푸시어 멀건 죽 한 그릇이라도 좋으니 요구할 것을 보시해 주시면 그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박영감은 아래 위로 누더기 같은 옷을 걸친 도사를 벌레 보듯 힐끗 쳐다보더니 콧방귀를 뀌며 차갑게 쏘아붙였습니다.
흥! 내 집에 쌓인 곡식은 내 것이지 네 놈 같은 떠돌이 중놈에게 줄 밥은 한 톨도 없다.
당장 썩 꺼지지 못할까? 배가 고프거든 해 진 뒤에 뒷간에나 가보든지.
바로 그때 부엌 쪽에서 음식을 준비하던 며느리 수연이 이 광경을 보고 황급히 뛰어나왔습니다. 그녀는 시아버지의 무례함에 얼굴이 붉어졌지만 애써 침착하게 시원한 우물물 한 사발을 떠와 도사 앞에 조심스레 내밀었습니다.
대사님, 죄송하고 송구합니다. 저희 시아버님의 언사가 지나치셨으니 부디 노여움을 푸시고 너그러이 용서해 주십시오. 비록 청수 한 그릇이지만 우선 목이라도 축이십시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주먹밥이라도 급히 마련하여 내오겠습니다.
이는 명백히 시아버지의 명을 거역하는 행동이었기에 수연의 등에는 식은땀이 흘렀지만 굶주린 이를 박대하는 것을 차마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잠시 후 수연은 눈치를 살피며 하인편에 몰래 정갈하게 싼 주먹밥과 소박한 채소 반찬 꾸러미를 내보냈습니다. 도사는 묵묵히 수연이 건넨 물을 마시고 하인이 가져온 음식을 남김없이 먹었습니다. 그 모습에는 어떤 불평이나 감사의 표시도 없어 속내를 알기 어려웠습니다. 식사를 마친 도사는 음식을 가져온 하인을 조용히 불러 말했습니다.
내게 이 귀한 음식을 보내주신 안주인께 조용히 전하라. 내가 그분의 착한 마음에 감복하여 은밀히 전할 말이 있으니 번거롭겠지만 잠시 후 대문 밖 외진 곳으로 나와 달라고.
하인에게 전가를 받은 수연은 불안했지만 도사의 범상치 않은 기운에 이끌려 남편과 시아버지 몰래 조심스럽게 대문 밖으로 나갔습니다. 해질 녘에 희미한 빛 속에서 기다리고 있던 도사가 그녀를 보며 말했습니다.
부인의 어질고 착한 마음은 실로 귀감이 될 만하오. 그 마음에 보답을 하고 싶으니 나를 따라 저 산으로 잠시 함께 갑시다.
수연은 도사의 제안에 놀랐지만 그의 눈빛에서 어떤 상감도 느낄 수 없었기에 알 수 없는 운명에 이끌리듯 도사를 따라 나섰습니다. 가파르고 바위가 많은 산길을 한참 오르자 주변이 점차 어두워지고 기이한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산 중턱, 너른 바위가 있는 곳에 이르자 도사가 멈춰 서서 홀연히 하늘을 향해 손을 모으고 알아들을 수 없는 주문을 나지막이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온 산이 울리는 듯한 굉음과 함께 땅이 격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발밑이 꺼지는 듯한 진동과 함께 나무들이 부러지고 커다란 바위들이 천둥 같은 소리를 내며 산 아래 마을 쪽으로 굴러떨어졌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재앙의 수연은 너무 놀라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녀는 공포에 질려 떨리는 목소리로 도사에게 애원했습니다.
대사님, 멈추어 주십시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옵니까? 어찌하여 이런 무서운 일을 저희 가족과 시아버지께, 마을 사람들에게 무슨 일을 하시려는 겁니까? 제발, 제발 멈추고 그들을 구해 주십시오.
하지만 도사는 매몰차게도 수연의 애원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무표정한 얼굴로 아비규환의 생지옥으로 변해가는 산 아래 마을 쪽을 그저 묵묵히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의 모습은 인간적인 감정이 모두 거세된 듯 차갑고 엄격해 보였습니다.
하늘의 눈은 속일 수 없는 법이거늘 평생 남의 눈에 피눈물을 내게 하며 부당하게 쌓은 재산으로 천년만년 복을 누리려 하다니 어찌 하늘의 준엄한 심판을 피할 수 있겠소. 박 영감은 그리고 그에게 빌붙어 악행을 방관한 자들은 마땅히 그 탐욕과 인색함의 죄값을 지금 치르는 것이요.
그 서릿발처럼 차가운 질책에 수연은 땅을 치며 더욱 비통하게 울부짖었습니다. 어찌 시아버지의 잘못을 모르겠냐마는 또한 평생 시아버지 밑에서 고통받은 자신의 처지를 모르는 바 아니었으나 눈앞에서 펼쳐지는 끔찍한 재앙과 그 속에서 고통받을 무고한 이들, 그리고 비록 악인이지만 시아버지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순간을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지는 듯했습니다. 효심과 연민 그리고 알 수 없는 정의감 사이에서 그녀의 여린 마음은 갈피를 잡지 못하고 하염없이 눈물만 흘렀습니다. 지진은 마치 산 전체가 분노하여 몸부림치는 듯 더욱 맹렬해졌습니다. 땅은 거대한 파도처럼 솟아올랐다 꺼지기를 반복했고 수백 년은 됨직한 아름드리 나무들이 성냥개비처럼 힘없이 뿌리째 뽑혀 나뒹 굴었습니다. 산 아래 마을에서는 기와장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고 튼튼했던 집 기둥이 엿가락처럼 휘어지며 무너지는 굉음과 사람들의 비명이 뒤섞여 천지를 뒤흔들었습니다. 자욱하게 피어오르는 흙먼지 속에서 아이와 어른의 처절한 비명과 살려달라는 애원이 뒤섞여 귓전을 어지럽게 때렸습니다. 그야말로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대재앙, 생지옥과 같은 광경이었습니다. 이 끔찍한 혼란과 파괴 속에서도 도사는 조금도 동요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위험 있는 모습으로 손에 쥔 지팡이를 허공에 휘둘렀습니다. 지팡이가 허공을 가리키는 곳마다 신기하게도 무너지는 돌더미와 갈라진 땅 사이에 위태로운 길이 열리며 박 영감의 아내와 아들 민준, 그리고 다른 식솔들이 기적처럼 큰 상처 없이 안전한 곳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나 평생 탐욕을 부리며 악행을 저질러온 박 영감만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며 무너져 내리는 자신의 호화로운 집 더미 속에 속수무책으로 남겨졌습니다. 도사는 그런 박 영감을 차갑게 외면한 채 냉정하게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산 정상을 향해 다시 묵묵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기적적으로 목숨을 건진 박영감의 식솔들은 넋이 나간 얼굴로 폐허 속에서 울부짖는 박영감의 마지막 모습을 보며 어찌할 바를 모르고 서로 부둥켜안은 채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효심 깊은 수연은 흙먼지를 뒤집어 쓴 채 넘어지고 구르면서도 마지막 힘을 다해 도사의 옷자락이라도 잡으려는 듯 비틀거리며 필사적으로 뒤쫓았습니다. 그녀의 깨끗했던 옷은 찢어지고 얼굴은 눈물과 흙먼지로 범벅이 되었습니다. 대사님, 제발, 제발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저희 시아버님께서 하늘에 용서받지 못할 큰 죄를 지으셨으나 부디 마지막 순간만큼은 고통 없이 거두어 주십시오. 차라리 제가 시아버지의 죄를 대신 받겠습니다. 제 목숨을 가져가십시오. 그녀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애절하게 호소했지만 도사는 싸늘하고 무정한 눈빛으로 그녀를 잠시 돌아볼 뿐 끝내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침묵은 그 어떤 거절의 말보다 더 잔인하고 절망스럽게 수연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더 이상 쫓아갈 기력조차 남지 않은 수연은 결국 거친 숨을 몰아쉬며 피 흘리는 무릎을 감싸 안고 산 중턱에 그대로 주저앉아 하늘을 향해 목 놓아 서럽게 통곡했습니다. 하늘도 무심하시지 그녀의 애끓는 울음소리는 산천을 뒤흔드는 재앙의 거대한 소음 속에 힘없이 묻혀버리는 듯했습니다. 마침내 산 정상의 칼날처럼 뾰족한 바위 위에 도착한 도사는 사방에서 몰아치는 거친 비바람 속에서도 산처럼 꼿꼿이 서서 하늘을 향해 두 손을 경건하게 모으고 알아들을 수 없는 심오한 주문을 나지막이 읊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이상하게도 주변의 모든 소음을 압도하며 바람 소리와 천둥 소리를 뚫고 멀리 퍼져나가는 듯한 신비한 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주문이 끝나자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세상을 뒤덮었던 먹구름과 비바람이 거짓말처럼 걷히며 눈부신 햇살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찬란한 빛 속에서 티끌 하나 없이 순백으로 빛나는 거대한 학 한 마리가 고고하고 신비로운 자태로 우아하게 날갯짓하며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학은 도사 앞에 공손히 기다란 목을 숙였고 도사는 바람처럼 가볍게 학의 등에 올라탔습니다. 학이 하늘을 향해 힘차게 두어 번 날갯짓을 하자 그 모습은 순식간에 다시 피어오른 오색구름 속으로 사라져 인간 세상에서는 더는 찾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지진과 폭풍우가 완전히 멎고 세상이 다시 고요함을 되찾았을 때 한때 마을에서 가장 웅장하고 화려함을 자랑했던 박부자의 집터는 어디가 집이었고 어디가 마당이었는지조차 구분할 수 없는 참혹한 폐허더미로 변해 있었습니다. 금은 모화와 곡식이 산처럼 쌓여있던 거대한 곡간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집터에는 깊이를 알 수 없는 시커먼 구덩이만 흉측하게 남아있었습니다. 박영감은 끝내 그 잔해 속에서 시신조차 찾을 수 없었고 남은 가족들은 하루아침에 세상 모든 것을 잃고 몸만 빠져나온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박부자의 등쌀에 서름을 당하며 숨죽이고 살았던 가난한 이웃들이 오히려 그들을 측은히 여겨 악인의 자식들이 무슨 죄가 있겠냐며 십시일반 음식을 나누어주고 허름한 헛간이나마 잠자리로 내어주는 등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박부자의 남은 가족들은 간신히 끼니를 이어가며 평생 겪어보지 못했던 고되고 서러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비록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고된 삶이 시작되었지만 착한 며느리 수연은 비명횡사한 시아버지에 대한 걱정과 죄책감에서 쉽사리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시아버지의 악행을 모르는 바 아니었고 그 밑에서 고통받았던 것도 사실이지만 살아서 모셨던 시아버지의 마지막이 너무나 끔찍했고 또한 자신이 조금 더 일찍 시아버지의 마음을 돌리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그녀는 죽은 뒤에 이른 산자의 몫이라 생각하고 시아버지의 영혼이라도 편안히 잠드시기를 바라며 천도제를 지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녀는 없는 살림을 쪼개고 쪼개어 매일 새벽 가장 먼저 일어나 몸을 정갈히 하고 정성껏 시루떡을 쪄서 남편과 시어머니도 모르게 산 중턱 도사가 주문을 외던 너럭바위 근처에 작은 제단을 마련하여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해가 뜰 때까지 엎드려 시아버지의 명복과 극락왕생을 비는 간절한 기도를 올렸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몇 번이나 바뀌도록 그녀의 기도는 하루도 거르지 않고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밤, 지쳐 잠든 수연의 꿈에 홀연히 예전의 그 도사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엄격했던 모습 대신 자애로운 미소를 띤 채 인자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며느리의 지극한 효심은 참으로 가상하고 이미 하늘도 감동하였소.
허나 가뜩이나 살림도 어려운데 어찌 매번 그 고생을 하며 떡을 찔 수 있겠소. 이제 그대의 정성은 하늘에 충분히 닿았으니 내일부터는 그 정성스러운 마음만 담아 새벽에 기른 맑은 정화수 한 그릇만 떠놓아도 충분하니 그리하시오.
다음 날 아침 수연이 꿈속 도사의 말대로 정화수 한 그릇만을 정갈이 떠놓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눈을 뜨자 실로 놀랍고 신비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녀가 매일 떡을 올리던 제단 앞에 커다란 바위 절벽이 간밤에 마치 먹음직스러운 시루떡 수백, 수천 개를 겹겹이 차곡차곡 쌓아놓은 듯한 기묘하고 장엄한 형상으로 변해 있었던 것입니다. 바위 표면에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듯한 착각마저 들 정도였습니다. 이 소문은 곧 온 마을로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이를 보고 수연의 지극한 유심에 마침내 하늘이 감동하여 악행을 저질렀던 박 영감의 영혼이 모든 죄를 씻고 극락왕생하게 되었으며 그 증표로 하늘이 바위의 모습을 바꾸어 놓은 것이라 믿게 되었습니다. 혹자는 수연이 매일 올린 떡의 정성이 바위에 스며들어 형상을 바꾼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그 후로 사람들은 이 신비로운 시루떡 모양의 바위가 있는 산봉우리를 시루봉이라 부르게 되었고 오늘날까지도 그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또한 도사가 흰 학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고 전해지는 저 멀리 구름에 쌓인 높고 신령한 봉우리는 학비봉이라는 이름으로 수연이 눈물 흘리며 시아버지를 살려달라고 도사를 쫓아 올라갔던 그 가파르고 험한 고갯길은 그녀의 애틋한 사연을 담아 며느리 고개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박 부자가 살았던 마을은 원래 박가마을이라 불렸으나 끔찍했던 재앙 이후 사람들은 그 이름을 꺼리게 되었고 세월이 흐르며 자연스레 그냥 박마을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세월은 덧없이 흘러 이제는 그 일을 직접 보거나 겪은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오늘날까지도 그 마을과 인근 지역의 몇몇 노인들은 어릴 적 할머니의 할머니에게서 들었던 이 오래된 이야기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난로가에 둘러앉아 자손들에게 전해주며 착한 마음과 효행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시루봉의 기암절벽은 그 이야기의 산증인처럼 오늘도 그 자리에 묵묵히 서 있습니다.